지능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
숨을 쉬거나 음식을 먹거나 광고를 볼 때 당신의 건강과 몸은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다.
또 때때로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할 때에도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당신의 지능이나 건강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은 주의해서 사용하여야 한다.
지능은 변화나 질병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뇌의 기본적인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을 이해해야 한다.
당신이 사용하는 것들은 최고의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최악의 적이 될 수도 있다.
들은 신체의 가장 중요한 장기인 두뇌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이제 당신의 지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에 관해 이야기해보자.
설탕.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당신의 몸무게뿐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두뇌에도 영향을 미친다.
지능과 집중력 결핍 장애를 유발시킬 수도 있다.
달콤한 음식을 많이 먹을 때 신경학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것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어떤 것을 배우는데 어려워지거나 기억력이 나빠질 수도 있다.
이런 건강이나 미적 문제로 고통받지 않으려면 우리는 이런 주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니코틴.
니코틴은 지능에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는 또 다른 물질이다.
이것은 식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섭취한다.
뇌로 가는 혈관의 손상을 초래해 두뇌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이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니코틴은 다음과 같은 증상을 초래할 수 있다.
당신의 일상을 망치는 입 냄새를 유발.
매력을 떨어뜨리는 조기 노화를 초래.
생명을 단축시키는 폐암을 유발 가능성.
정상적인 뇌기능의 중요한 역할을 작은 혈관을 압박하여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미침.
정크푸드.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정크푸드는 두뇌 기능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한다.
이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을 경우 우울증이나 불안을 야기할 수 있는 두뇌의 화학적 성질을 바꾸어 놓기 때문이다.
이런 종류의 음식은 신체에서 편안함, 행복, 웰빙의 감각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도파민의 생산을 저해시킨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충분하지 않을 때 도파민은 다른 장기 시스템과 서로 돕는데 이것은 이 물질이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다.
뿐만 아니라 정크푸드는 우리가 배우는 것과 기억하는 장치에도 영향을 미친다.
반조리 식품.
가공식품과 마찬가지로 반조리 식품도 많이 섭취했을 경우 튀긴 음식과 매우 비슷하다고 볼 수 있다.
이런 음식들은 치매를 포함한 퇴행성 뇌 질환을 초래하고 중추신경계에 손상을 줄 수도 있다.
갈점.
이 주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의 신체 내의 장기와 외부에 영향을 미치기에 어떤 음식을 먹을 때 특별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다.
이것은 신체 다른 기관에 영향을 미치는 동시에 당신의 외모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뜻한다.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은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고 운동을 하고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우 중요하다.